안녕하세요, 레군입니다. 오늘은 헤드폰을 갖고 왔는데요. 바로 노이만의 엔디에이치 삼십입니다. 이게 칠월달에 국내에 정식 발매가 되었는데요. 제가 이 사운드가 너무 궁금해서 업체 쪽으로 연락을 드렸더니 흔쾌하게 이렇게 렌트를 해주셔서 리뷰를 찍게 됐습니다. 따로 금전적인 건 전혀 받지 않고 제가 궁금해서 하는 리뷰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리뷰 시작해볼게요. 우선 이 헤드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 헤드폰 제조사인 노이만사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노이만이라는 회사는 이제 콘덴서 마이크, 즉 스튜디오에서 쓰이는 마이크를 제조하는 기업인데요. 이 회사의 유팔칠이라는 모델은 국내 녹음실에서는 무조건 한 개는 꼭 가지고 있어야 할 필수품 중에 필수품인데요. 저도 예전에 유팔칠아이를 써봤는데 이 마이크를 국내에서 선호하는 이유는 아주 선명하고 플랫한 사운드를 수음해줍니다. 제가 쓸 당시에 좋은 precomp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냥 오인페에 달린 팬텀 파워를 썼는데 아주 훌륭하게 녹음이 되면서 선명하고 노이즈도 없이 믹스 때도 고품질의 녹음본을 가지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사운드 밸런스 잡기도 아주 수월했습니다. 근데 이 깔끔한 수음인 장점인 이 회사에서 스피커랑 헤드폰을 출시를 했는데요. 평들도 찾아보니까 굉장히 좋고 제가 얼마 전에 한 컨텐츠 오늘의 작업실에서도 이 스피커를 이미 해외에서는 많이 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평들은 대부분 깔끔하고 밸런스 있는 사운드를 들려준다와 공간감이 좋다라는 평과 약간 제가 쓰고 있는 아담 쪽 스피커와 비슷하면서도 아주 깔끔한 사운드가 인상적이라는 평이 많았는데요. 과연 이 헤드폰도 그럴지 제가 궁금했습니다. 찾아보니까 아직 국내 유저분들 중에서 이 헤드폰에 대해서 리뷰를 하신 분들이 많이 없기도 하고 제가 렌트한 김에 입문자분들도 썼을 때 괜찮은 헤드폰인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헤드폰으로 말씀을 드리면 오픈형 헤드폰입니다. 오픈형이 뭐지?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헤드폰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오픈형 헤드폰과 밀폐형 헤드폰이 있죠. 이 밀폐형 헤드폰은 차음이 되다 보니까 헤드폰에서 듣고 있는 사운드가 외부로 흘러나오지 않게 하는 차음성을 가지고 있고요. 오픈형은 이 소리가 외부에도 들리게 새어나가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마치 에어팟 투와 에어팟 프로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리를 외부로 나가지 않게 억지로 가두고 있는 밀폐형과 달리 소리를 강제로 막아놓지 않아서 답답하거나 뭉치는 음이 생기지 않고 자연스러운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리가 해상력이 아주 좋다, 공간감이 아주 좋다라는 게 아주 큰 장점이에요. 하지만 단점으로는 베이스가 조금 약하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한번 외관을 살펴볼게요. 보통 오픈형 헤드폰의 스테디셀러는 젠하이저의 에이치디 육백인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못생겼죠. 작업실이나 집에서 사용한다 해도 너무 못생겼어요. 근데 이 엔디에이치 삼십은 굉장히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다랄까, 노이만사의 마이크랑도 룩을 어느 정도 맞춘 느낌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폴딩해서 보관할 수도 있고요. 라인 경우에는 이렇게 탈착식이라서 라인 단선이 되면 새로 사서 그냥 끼우기만 하면 돼요.
착용감. 무게도 삼백오십이 그램으로 가벼운 편은 아닌데요. 실제로 썼을 때 밸런스가 잘 맞아서 그런가 굉장히 편한 착용감을 줬어요. 귀에 닿는 이어패드도 가죽 느낌보단 부드러운 천재질의 패브릭 느낌이고요. 밴드의 탄성도 적당해서 머리가 세게 눌린다라든가 이런 것도 전혀 없었어요. 제가 최근에 회사에서 쓰려고 산 이 보스의 큐씨 사십오가 있는데요. 블루투스 헤드폰 중에서 이 제품을 왜 골랐냐면 일할 때 오래 쓰다 보니까 가볍고 편하고 아무래도 그런 게 제일 좋다라는 생각에 이 제품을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이 착용감이 편하기로 유명하거든요. 큐씨 사십오의 무게는 이백사십일 그램인데요. 이 엔디에이치 삼십보다 훨씬 가벼운데도 이 엔디에이치가 무겁다라는 느낌을 크게 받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이것도 편하다는데 머리 위쪽이 저는 통증이 느껴져서 이렇게 보호 패드를 추가적으로 달아서 쓰고 있는데요. 제가 이 엔디에이치 삼십으로 회사에서 최대한 두 시간 이상 정도를 연속해서 사용해봤는데 목에 무리가 간다든가 귀가 아프다라든가 머리 위쪽이 아프다라든가 이런 건 전혀 못 느꼈어요. 사운드! 이 제품의 메인 핵심은 사운드예요. 고음이 어쩌고 저음이 어쩌고 이런 것보단 굉장히 플랫하면서 해상도가 굉장히 좋았어요. 악기 배치들이 정확하게 들렸고 오히려 일반 헤드폰보단 이 모니터 스피커에 가까운 소리를 들려줬어요. 음감용으로도 굉장히 재미있는 사운드를 들려줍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일반 입문자분들도 똑같은 느낌을 느낄 수 있을지 궁금하시죠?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 동료 피디들한테 한 번씩 들려주면서 평가를 얻어봤거든요.
아, 근데 이게 더 좋네. 확실히.
뭐가 좋아요?
이거?
네.
저게 소리가 더 선명하게 들리는데?
음.
음. 이거는 뭘, 내 헤드셋을 지금 이 두 개밖에 안 써봤는데 얘보단 얘가 더 좋네.
좋네. 그게 이렇게 뭉쳐서 들리는 게 음이 딱 깔끔하게 딱 이게 딱 이, 이 음이구나.
네. 하나씩 다 들리죠. 어.
위치가 딱 서라운드로 딱, 딱 들려.
예, 예. 되게 명료하게 들리잖아요.
오. 얘는 악기가 약간 어디서 들리는지 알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지, 약간 여기에 있는지, 여기에 있는지, 그리고 또 여기서 안 들리던 소리가 좀 몇 개 들렸어요.
어, 몇 개 들렸어요. 응.
똥꽁 약간 좀 아주 작았던 소리들이 막 들리는 것 같았어요.
예, 예, 예. 소리가.
예, 그 음악 파일보다는 약간 라이브에 가까운 느낌.
이분들은 전혀 음악을 전공하거나 뭐 공부하거나 이런 분들은 아니지만 모두 동일한 평가를 내줬어요. 저는 이 제품을 처음 듣고는 헤드폰이 굉장히 발전을 많이 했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가격! 이 제품의 가격은 구십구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사실 입문자분들이 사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한데요. 이게 믹싱이나 마스터링까지도 가능하게 전문적으로 나온 헤드폰이다 보니까 또 그리고 겸사겸사 음악 감상하기도 괜찮았어요. 하지만 금액만 보면 확실하게 망설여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이 지하에 있는 작업실을 빼고 지상층으로 올라가서 곡 작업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뭐 일반 빌라나 오피스텔들을 많이 알아봤지만 아무래도 방음 문제 때문에 선뜻 결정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내 집도 아니고 월세나 전세로 살 건데 방음시설을 구비한다라는 게 사실은 조금 부담스럽긴 하거든요.
그리고 해놓고 나면 이사할 때도 좀 골치 아파요. 간단하게 하자니 집안에서 작업하면서도 불안불안할 것 같고요. 근데 이 헤드폰 같은 경우에는 헤드폰보단 모니터 스피커에 가까운 사운드를 들려주다 보니까 거기에 노이만에서는 자사 스피커인 케이에이치 시리즈와 굉장히 높은 호환성을 보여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케이에이치 시리즈의 사운드를 이 헤드폰으로 들려줄 수 있다란 말이죠. 저도 이 이야기를 듣고 이 헤드폰을 듣기 전까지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근데 딱 청음하고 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모니터 스피커가 확실히 작업할 땐 편하긴 한데 환경을 좀 많이 타요. 방의 방음이나 흡음이나 또 booming, 모니터의 각도 이런 것들을 전부 신경 써야 되고 또 듣는 사람 위치도 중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있으면 확실히 좋은데 저처럼 작업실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쓰기가 조금 어렵죠. 근데 바로 귀에서 흡음, 방음, 뭐 booming, 사용자 위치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그냥 귀에서 바로 사운드를 들려주니까 오히려 귀에 모니터 스피커가 달려있다 라고 생각이 드니까 이런 걸 생각하면 가격이 마냥 비싸다라는 생각은 안 들었어요. 스피커 구매 가격과 방음, 흡음, 뭐 booming, 뭐 이런 스피커 거치대 이런 것들을 다 따져봤을 때 구십구만 원이란 돈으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저도 만약에 작업실 빼게 되면 이 헤드폰을 갖고 있다면 괜찮지 않을까? 가정집에서도 오피스텔 같은 데서도 작업이 가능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이 헤드폰의 단점은 음, 크게 찾아볼 수가 없기는 해요. 디자인도 제 취향이긴 하지만 마음에 들었고 착용감도 훌륭했으면서 사운드 또한 아주 깔끔하고 높은 해상력을 들려주었거든요. 근데 다만 가격이 구십구만 원이다 보니까 입문자나 초보자분들이 사기엔 조금 부담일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헤드폰만으로 정확한 모니터링이 된다는 건 굉장한 메리트예요. 막말로 그냥 맥북에다가 미니 건반 그리고 이 엔디에이치 삼십을 가지고 있다면 미니멀한 작업실이 완성이 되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장비를 깔아놓지 않더라도 장소에 구애 없이 충분히 집에서도 곡 작업이 가능하면서 또 이 외부에 흘러나오는 소리 또한 그렇게 큰 건 아니어서 뭐 물론 대중교통이나 카페 같은데 옆에 사람이 있으면 조금 신경 쓸 수 있는 사운드지만 집에서는 그냥 방 안에 티비 소리가 새어나오는 것보다 오히려 작을 수도 있어요. 저도 이게 렌트이다 보니까 곧 반납을 해야 되는데 음 하나 사야 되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은 헤드폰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음 영상에서 갑자기 살 수도 <laughs> 있어요, 이거를. 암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면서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